그래서 전도사님이 설교를 하다가 아이들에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천국 가죠? 그렇게 물었더니 저요, 저요 그러고 아이들이 손을 들어가지고 하는 말이 착하게 살아야 돼요. 이렇게 말하는 애도 있었고요. 하나님 잘 믿어야 돼요. 그런 아이도 있었고요. 한 아이는 엄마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런 아이도 있었어요. 근데 평소에 말을 잘하던 아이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있더니 한마디 합니다. 천국 가려면요, 먼저 죽어야 돼요. <laughs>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자, 아이들의 마음에서 저희들이 참 배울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을 뒤로하고 주일마다 사실 주일 성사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배에 나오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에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어요. 그중 하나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는 주의 말씀처럼 그저 주일 예배 드리고 주의 자리에서 받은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한 주간을 힘을 얻어 살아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나오는 거죠. 귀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믿음도 있어요. 나 같은 것이 어떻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나? 내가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 하고 하나님을 주일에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합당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일주일의 삶으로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것이 더 마음에 와 닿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인침받았어요. 너는 내 것이라 딱 찍혔어요. 붙들렸어요. 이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받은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몸부림치는 것이죠. 모든 종교에는 나름대로 예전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우리가 제사라고 표현하고 우리는 지금 예배를 드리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측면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언제부터 사람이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을까요? 이런 것은 다 창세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창세기에 보면 물론 제일 먼저 나오는 이야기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뒷부분에 보면 4장 26절에 아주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 말을 다른 번역에서는 그때에 주의 이름을 불러서 비로소 하나님께 예배하기 시작했다. 에노스 때, 그 전까지는 예배를 드리긴 드렸는데 일종의 종교심으로, 일종의 습관으로 진정성이 없이 예배는 드리는데 어떤 마음에 다가오는 실감이 없이 예배 드렸다는 얘기예요.
에노스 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콕 집어서 에노스 때에 비로소 그때부터 예배가 드려지게 됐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제까지는 예배를 보는 구경꾼이었다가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됐을까요? 에노스 때에 일어난 가장 큰 사건은 인류의 조상 하나님이 직접 손으로 빚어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은 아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선악과를 먹는 날에 정녕 죽으리라 말씀을 하셨지만 안 죽는걸요. 버젓이 살아서 일어나서 먹고 일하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그 아담 할아버지 보니까 계속 살아계세요. 정정하세요. 아이고, 뭐 죽는단 말이 어떻게 된 건가? 실감이 전혀 안 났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에노스 때 아담 할아버지가 며칠을 앓으셨는지는 모르지만 얼마큼 누워 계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만 돌아가시게 됐다. 정말 죽는구나. 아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우리도 결국은 언젠가는 코에서 호흡이 떠날 날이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그때부터 비로소 하나님 앞에 진짜 예배가 드려지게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릴 때 핵심은 말이죠, 제물이에요. 제물이 없이는 예배 제사가 될 수 없는데, 아시는 것처럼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성경에 나와 있죠. 많은 사람들이 가인은 시원찮은 곡물을 드렸고 죽장도 섞여 있고 이런 거 대충 드렸고, 아벨은 양새끼 중에 제일 귀한 거 바쳐서 하나님께서 이게 뭐야 이거 하고 가인은 안 받으시고 아벨은 받았다 생각하지만 그건 성경의 근거가 없는 겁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그럼 성경에서요, 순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게 먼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이 시원찮아서 안 받으신 것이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을 안 받으신 거예요. 제물보다 예배자가 먼저입니다. 정확하게는 예배자의 태도, 그 삶이 더 우선하는 거예요. 그리고 살다 보면 누군가의 무슨 물건을 선물을 줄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아주 귀한 물건이에요. 명품이에요. 그런데 척 던져주시 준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세상적으로 귀한 명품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정말 열심을 다해서 포장도 예쁘게 하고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것으로 준다. 그럼 어떤 게 더 기쁘겠어요? 물론 명품이 좋긴 좋겠지만 그 태도가 그래서야 그거 나를 존중한 마음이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물건에 마음이 담겨 있어야 그게 선물이고 그것이 진정한 것이겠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시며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는 짐승의 피를 바치기 위해서 기름을 태워서 바치는 동물 제사를 드렸는데, 이 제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성경에 보면 가령 내가 주려도 너에게 이르지는 아니할 것이다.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냐. 내가 수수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기름을 태워 바치고 번제 같은 경우는 짐승을 다 통째로 태워 바치지만은 그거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의 마음의 구체적인 표현일 뿐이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짐승을 바치는 이유는 죄 가운데 죄의 삯은 사망이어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 짐승이 대신 피 흘려 죽는구나, 죄의 삯은 사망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온전한 삶을 드리는 태도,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물과 예배자, 제사자는 같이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예배, 진정한 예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사야서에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신랄하게 이스라엘의 그 제사를 아주 비판하고 계세요. 너희가 나 앞에 보이러 나오지만 누가 너에게 그거 하라 그랬냐? 너희들은 나의 뜰, 성전 뜰만 받을 뿐이다. 성전 마당만 받을 뿐이다. 다시는 헛된 제물 그거 가져오지 마라. 다 쓸모없는 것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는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거 참을 수가 없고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가 싫다. 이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 내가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거들떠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고 해도 나는 듣지 않겠다. 너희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너희는 씻어라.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려라. 악한 일을 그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배워라. 정의를 찾아라. 억압받는 사람을 도와주어라. 고아의 송사를 변호하여 주고 과부의 송사를 변론하여 주어라. 이런 거 없이 제사는 제사대로 드리고 못된 짓은 못된 짓대로 하고 둘 중에 하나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못 견디겠다는 거예요. 역겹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런가 하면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또는 맏아들이 아니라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하게 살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고 선포했어요. 여러분, 삶이 예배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제물의 공통점은 죽어서만 드려지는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 김장을 할 텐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배추가 김장김치가 되려면 뿌리에서 잘려서 죽고 반으로 갈려서 죽고 소금에 절여서 죽고 맵고 짠 양념에 죽고 항아리에 담겨서 땅에 묻혀서 죽고 그게 김치가 되죠. 근데 그 김치가 피와 살이 되려면 또 어떻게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칼에 잘려서 송송 썰리고 또 이에 씹히고 위산에 녹고 그래야 피와 되고 살이 돼요. 과정이 뭐예요? 다 죽어지는 거예요. 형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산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죠. 그러나 우리는 마음 중심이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져서 내 속에 내 의, 내 고집, 내 주장 이것이 다 사라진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살아온 자기중심적인 태도가 깨끗하게 포기된 그런 마음의 삶이 있어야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 마음을 바쳐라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성경에 보면 너희 몸을 산제물로 바쳐라. 여러분 교회사에 보면 몸과 마음을 분리하는 아주 잘못된 그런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사로잡혔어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좀처럼 나의 삶이 잘 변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구원은 영혼이 받는 것이다. 육신적인 생활 그런 거는 내버려둬라. 아무 상관없다. 영혼만 구원받으면 된다. 그저 기도 열심히 하고 영적 생활에 힘쓰고, 이 영적이라는 말이 오해돼서 육신의 생활과 일상생활과 분리가 됐어요. 거짓 교훈이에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을 산제물로 바치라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바꿔 말하면 마음만 드리는 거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라는 거예요. 남녀가 사랑을 합니다. 이 남자들 아시지만 한번 여자 자매가 마음에 들면 뭐 별을 따라달라 그러면 뭐 폴짝폴짝 뛰고 막 그럴 만큼 그저 하는데 어느 날 마음이 식었어요. 그래서 뭐 데이트를 할 때도 뭐 시원찮은 거, 또 바쁘다고 툭하면 또 안 만나고 그렇게 하니까 변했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내 마음은 변함이 없어. 다만 바쁠 뿐이야. 돈이 아까울 뿐이야. 이게 진짜인가요? 가짜예요. 몸과 마음이 분리되는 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유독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몸이 아니라 그저 마음은 그 가짜예요. 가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을 산제물로 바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 예배, 바꿔 말하면 합당한 예배다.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삶의 예배가 될 수 있을까요? 2절에 보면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해요.
여기서 본받는다라는 것은 어떤 틀에다가 놓고 찍어내는 걸 말해요. 이를테면 붕어빵, 요즘 붕어빵 잘 못 보는데 붕어빵 틀이 있어요. 그때 반죽을 쭉 붓고 팥도 넣고 요즘 슈크림도 넣고 딱 부어 나옵니다. 뭐 조금씩 모양이 다르지만 그 틀의 모양에 따라서 똑같이 찍혀 나와요. 이 세상의 풍조는 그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을 찍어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세대에 흐름이 있어요. 유행이 있어요. 가치관이 있어요. 그거 어긋나면 손가락질하고 저항을 느낍니다. 이런 세상의 잘못된 풍조를 우리는 본받지 말고 그들이 원하는 것에 저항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세속화의 물결이 전엔 있을 수 없던 일들이 조금 지나면은 뭐 있을 수도 있지, 조금 지나게 되면 합리화해서 뭐 있거나 말거나 얼마나 많은 것들이 가치 기준을 떨어뜨리면서 변해가는지 몰라요. 남들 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저항해야 돼요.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지 세상의 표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세상은 도도하게 흐르는 물결이 마지막에 멸망으로, 죽음으로, 심판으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 휩쓸려 가는 것 아니에요. 저항해야 돼요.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참, 이 세상에 정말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내 마음. 여러분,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던가요? 뭔가 좀 오늘 아침에 좀 찌부동하고 그런데 아니야! 오늘 이렇게 하고 결심하면 마음이 싹 바뀌던가요? 뭐 그럴 때도 가끔 있어요. 근데 안 돼요. 여러분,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왜? 마음의 중심에는요, 왕좌가 있어요. 보좌가 있어요. 컨트롤 타워가 있어요. 거기에 누가 앉아있냐는 거예요. 남들, 세상 기준, 아니면 그저 앉으면 서고, 서면 앉고, 앉으면 눕고 싶고, 그런 나 자신 아니에요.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를 다스려야만 돼요. 그래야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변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에 나를 맡겨야 돼요. 그래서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엘리야가 정말 낙심해서 하나님을 찾아갔어요. 좀 그 태도는, 하나님 어쩌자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도대체 우상숭배가 가득 찼고 사람들은 다 휩쓸려서 나만 남았습니다 하고 좀 따지러 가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목숨 걸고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진도 있고 불도 있고 난리가 나는데 거기 하나님 계시지 않았어요. 엘리야는 그런 어떤 역사 갖고 이스라엘을 뒤집어 놓기를 원했는데 하나님은 그런 곳에 계시지 않고 그 모든 난리가 다 지난 다음에 세미한 소리가 들렸어요. 작은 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크게 말씀하시지.
세밀한 소리, 작은 소리는 마음을 온통 기울여야만 들을 수 있는 소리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그런데 안 들리는데요? 안 들리죠. 왜? 온갖 세상의 소음에 우리가 묻혀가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을 깊이 주님만 바라보고 묵상하고 주님께만 소망을 두고 주님께만 주파수를 맞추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소리를 듣게 되면 나 자신의 모습이 보이고 비로소 변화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결 땅 떨어지로 그 도도 흘려가는 물결에서 고성형 모터보트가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새로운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 내가 허우적거리고 내가 헤엄쳐서 안 되게 돼 있어요. 세상의 풍조 우리가 어떻게 이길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다스릴 수 있어요? 주님께서 중심에 서시면 우리 속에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사건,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바꿔놓으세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다 아시는 우리 김혜자 권사님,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 아주 열심히 있는 권사님이었는데 이분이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세상의 골치였어요. 40년 동안 담배를 피웠다나 어쨌다나. 근데 이제 그분만 쓰는 향수가 있어서 주일 올 때는 다 향수 뿌리고 아무도 몰랐는데 이걸 아는 딸이 어느 날 갑자기 미국에 있는데 엄마가 생각이 나고 담배 피우는 모습 생각이 나고 너무 마음 아파서 작정기도를 시작했대요. 엄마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날도 이제 뭐 밤늦게 녹화하고 와서 탁 하고 담배를 탁 하나 물려고 그러는데 이거 뭐지? 갑자기 역한 냄새가 나더라는 거예요. 담배가 상했나? 또 나. 아이고, 필 수가 없대요. 그렇게 달콤하고 향기롭고 마음의 평안을 주던 그 연기가 너무너무 역겨워져서 하루아침에 필 수가 없게 됐다. 그래서 엄마 있다가 미국에 딸하고 전화하는데 그 얘기 했더니 딸이 막 울더래. 기도응답. 내가 노력하고 끊어야지. 뭐 그런 말이 있죠. 야, 너 담배 끊는 놈하고 사귀지 마라. 그런 놈이 어디냐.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뭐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렇다 그래요. 그런데 그 몇십 년 딱 끊어지는 거, 그거 구원생 노력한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도응답으로 역사를 일으켜 주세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거, 하나님께 일으켜 주시는 것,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분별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기뻐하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딱 말씀해 주시면 아, 내가 하고 분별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가장 중요한 방법은 우리에게 이미 알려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점점 세밀하게 구분되고 분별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것을 순종하지 않고 일단 저에게 말씀해 보세요. 내 들어보고 내가 그의 뜻을 맞다고 생각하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전혀 우리에게 들려오지 않습니다. 혼란스러워요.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시오. 종이 듣겠습니다 하는 그런 사무엘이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소에 주신 그 많은 말씀들을 순종하고 가다 보면 아주 구체적이고 예민하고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님의 뜻이 하나하나 드러나게 되고 분별하게 되고 따르게 되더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절대 의인은 없지만 아주 의롭다고 인정하는 세 명 중에 한 명이 다니엘입니다. 나라가 다 망해버렸어요. 저 바벨론에 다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때 신 개념은 지역신 개념이에요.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하예루살렘에, 성전에. 그런데 바벨론에 끌려갔잖아요. 여기 하나님이 계시나? 어쩔 수 없다. 뭐 어쩌겠어. 바벨론 판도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생각이 달랐어요. 근데 세 친구와 생각이 다르면서 그 삶 가운데 첫째로 금하게 한 것은 고기를 먹지 않고 술을 먹지 않겠다. 아니, 그 먹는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니. 그때 고기는 우상에 드려진 제물이었어요. 제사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들은 야채만 먹겠다. 그들이 뭐 그 채식주의자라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생활로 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존중하기 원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그들에게는 큰 위기가 닥쳤고, 그래서 풀무에도 들어가게 되고 다니엘은 사자굴에도 들어가게 됐지만 하나님께서 그 위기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온 세계에 온 우주에 진짜 신임을 그들을 통해서 나타내드리고, 왕이 그것을 조서를 써서 전 영토에 다니엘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다 없애버리겠다 하는 조서를 내릴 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스스로 드러내세요. 하나님 위엄을 스스로 증명하세요. 그곳에 쓰임받는 자는 함께 영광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 무엇을 바치겠어요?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아감을 얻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모든 걸 다 보시지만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눈이 나쁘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가려진 죄는 전혀 보지를 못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그리스도 용서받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또 그런 일이 있었냐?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모르세요. 잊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려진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 언제나 사랑스러운 아들이요 귀한 존재로 받아들여지게끔 돼 있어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놀라운 신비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이 있어야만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정성을 꼭 드려야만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제 삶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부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품으면 나도 모르게 삶 가운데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전에는 그렇게 재밌었던 게 싫어지게 되고, 전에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이 즐거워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키는 믿음 사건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한국 교회사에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익두 목사님. 이분은 원래 신천장의 유명한 깡패였어요. 뭐 주먹이 솥뚜껑만 했다 그래요. 거친 깡패. 이름만 들어도 뭐 그냥 그 동네 이런 사람들 그냥 뭐 꼼짝 못하고. 근데 이분이 예수 믿고 이제 목사님이 돼서 그때는 이제 멀리 있는 곳까지 부흥회를 집회하러 가야 되는데 언덕을 몇 개 넘어야 돼요. 더운 여름날 옷도 벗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언덕 넘어 올라서 그 이웃마을에 이제 부흥회 집회하러 가시려고 그러는데 술을 거나게 먹은 동네 건달 하나 딱 있다가 어? 뭐야 너? 너 언제 올라왔어? 이게 뭔데 나보다 먼저 올라왔어? 그러고 막 주먹을 치고 때리더래요. 이 김익두 목사님이 그 큰 덩치에 묵묵히 맞다가 형님 다쳤어? 그랬더니 그래 다쳤다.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자네가 받았네. 나 신천의 김익두야. 아, 이 건달이 김익두란 말을 듣자마자 풀썩 주저앉아가지고 그냥 오금을 지리더라는 거예요. 예수는 내가 믿고 복은 네가 받았다. 그 속에 그 맞을 때 그 뭐 왜 없었겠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그 속에 이 솟아오고 뭔가 땀을 차오던 게 그냥 다 녹아버리는 역사가 하나님께서 그 김익두 목사님께 일으켰고, 그 삶의 변화를 통해서 그분이 많이 배운 것도 아니고 설교자도 아니고 삶의 그 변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야 정말 예수가 있구나, 믿을만하구나, 하나님의 역사라는 게 있구나, 아니 하나님이 아니고야 저 김익두가 어떻게 저렇게 되나, 산 증거로 변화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느 골목 안쪽에 조그마한 교회가 있었어요. 뭐 얼마나 작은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모이는 교회인데, 그 교회가 이제 목사님이 은퇴하시게 되고 새로운 목사님이 오셨어요. 그 교회에 바로 문 앞에 조그마한 구멍가게 슈퍼가 하나 있는데 이분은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웃에 이사 온 분이 교회가 여기 있는데 어느 교회를 갈까, 이 교회를 갈까 저 교회를 갈까 하다가 그 교회 목사님이 새로 오셨다는 말 듣고 그 교회 앞에 있는 그 구멍가게 슈퍼에 가가지고 주인한테 물어봤다는 거예요. 아유, 여기 교회 목사님 새로 오셨다는데 봤어? 아니, 나 이게 안 다니고 나 목사님 잘 못 봤어요.
그래요? 새로 목사님 오셨다는데 그 어떤 분이신가? 그랬더니 그 슈퍼주니어가 이렇게 말하더래요. 나는 그 목사님 모르고 본 적도 없는데 분명히 신령한 목사님이 오신 것 같다는 거예요. 아까 그 이웃이, 아니 당신이 교회 안 다니고 보지도 못했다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 그랬더니 그 슈퍼주니어 하는 말이, 그 목사님 오시고 나서부터 그 교인들이 오래된 외상값을 갚기 시작했으니 그 목사님이 신령한 목사가 아니면 뭐냐는 겁니다. 여러분, 외상값 안 받아도 우리 천국 가는데 문제 없어요. 그런데 그런 삶의 변화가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 오랜 세월 지났지만 자녀 낳고 키웠던 기억납니까? 요즘 엄마들은요, 아이가 조금만 일찍 움직이고 조금만 말을 하고 좀 글 일찍 읽고 그러면은, 야, 얘가 혹시 영재가 아닌가 그래가지고 그 영재 학교 이런 프로그램 얼마나 관심 많은지 몰라요. 그거 탓할 건 없죠. 아니, 애가 엄마 보기에 영재처럼 보이는 걸 그 탓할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하나님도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우리를 크게 귀하게 생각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기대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충만한 경지까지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세요. 바꿔 말하면 우리는 예수 오래 믿어도 이 모양 이 꼴이고 도대체 나는 뭐하는 사람인가, 그동안 예배드린 수천 번의 예배는 뭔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고 아니 아니 아니야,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경지까지 이르게 될 거야 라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깨어진 마음으로 드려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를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내시는 줄 믿습니다. 다윗은 정말 그 참 간음과 살인죄를 지은 다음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실망했는지 몰라요. 야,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여러분, 다윗 아시잖아요. 그 어린 나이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음에 그에게 돌아온 게 뭐예요? 그 왕의 시기심이에요. 오랜 세월 도망다니다가 미친 척도 했다가 이웃나라에 망명도 했다가 온갖 일을 다 겪었어요. 그리고 비로소 유대 민족만의 주표 아래 왕이 됐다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오랜 수련과 시련을 겪었지만 그만 한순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그 간음죄를 저지르고, 근데 회개했으면 참 좋을 텐데 그 죄를 덮고자 살인죄까지 저지르고, 그리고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 양심에 화인 받을 것처럼 되어가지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당신이 그 사람이다 했을 때 그때 회개하고 탄식한 시가 시편 51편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상한 마음이구나, 깨어진 마음. 여러분 자신에게 실망할 때가 있어요. 괜찮아요.
오히려 그 상한 마음 그대로를 주님께 온전히 맡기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항아리가 깨지면은 그 물 한 방울 담을 수 없죠. 하나님은 깨진 이 상한 마음, 깨어진 마음, 우리 항아리, 이 깨진 항아리 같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에 온전히 풍덩 잠가버리세요. 그럼 깨진 항아리에 물 붓고 그 뭐 어떻게 하겠어요? 한 방울도 담기겠어요? 그 인간적인 인본주의 노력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 깨진 상태 그대로 주님께 맡기면 그 은혜의 깊은 물에 완전히 잠기게 되며 그 깨진 항아리에 물이 꽉 차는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받고 은혜받고 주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아, 하나님의 택하심이 과연 옳으셨구나, 하나님이 과연 역사는 놀랍구나, 그렇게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들 늘 우리 몸을 산 제물로 주님께 드리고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굳건한 삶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때로 굳은 결심을 하고 받은 은혜 갚나가고 싶지만 늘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깨어진 마음, 상한 마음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셔서 주님만 하실 수 있는 변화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온전히 분별하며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을 믿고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다 같이 찬송가 436장으로 찬송 드리겠습니다.